종로구의회는 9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제252회 임시회를 지난 7월 17일 폐회했습니다. 종로구의회는 지난 17일 종로 5, 6가 지역 보행 주행 환경 개선을 위한 주민과의 대화를 개최했습니다. 종로구의회는 지난 7월 27일 오전 10시 부암동 단독주택 축대 붕괴 사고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의정뉴스입니다. 종로구의회 제252회 임시회 폐회를 첫 소식으로 종로의정뉴스 시작합니다. 종로구의회는 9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제252회 임시회를 지난 7월 17일 폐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2015년 제1회 종로구 일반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 경정 예산을 심의했는데요. 총 212억 원의 세출 예산 중 사업의 당위성이나 시급성이 덜한 예산을 11억 5,293만 원 감액하고 꼭 필요한 예산을 11억 5,293만 원 증액해 종로구청장이 제출한 원안에 대해 수정 가결했습니다. 종로구 의원들은 회의를 마무리하며 본예산과 함께 이번 추경 예산으로 진행되는 사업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앞으로 견제와 감시를 철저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종로구의회는 지난 17일 종로 5, 6가 지역 보행 주행 환경 개선을 위한 주민과의 대화를 개최했습니다. 종로 5, 6가동 주민센터에서 개최된 이번 주민과의 대화에는 200여 명의 주민이 참석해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주민들은 보령약국 앞 횡단보도 설치, 종로 5가 120-14 공원 조성, 기독교 연합회관 옆 펜스 개방, 종로 5가 교차로 차량 주행 방향 조정, 대학로길 도로 확장, 원남 사거리 차량 주행 방향 조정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보다 편안하고 쾌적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이 자리 빌어 약속을 드립니다. 서울시의 결정을 주민들과 함께 냉철하게 지켜보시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는 종로 1, 2, 3, 4가 5, 6가동, 이화동, 혜화동 지역의 보행과 주행 환경 개선뿐만 아니라 나아가 종로구 전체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기를 바라며 이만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무더운 더위에도 이처럼 많이 지역에서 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종로구의 11명 의원들은 힘이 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종로구의회에서는 준비한 주민과의 대화 행사를 지역 주민들께서 평소 개선이 필요하다고 느끼시는 주제에 대해서 자유롭게 말씀하시는 자리인 동시에 집행부의 행동을 추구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종로구의회 의원들은 구민의 소중한 의견을 잘 정리해 집행부와 서울시의 건의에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종로구의회는 지난 7월 27일 오전 10시 부암동 단독주택 축대 붕괴 사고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의원들은 이번 사고에 대해 관계 공무원에게 보고를 받았는데요. 지난 26일 새벽 기습적인 폭우로 인한 지반 약화로 발생됐다고 합니다. 사고 피해로 주택의 축대가 붕괴됐고 지붕 일부가 파손됐으며 주차된 승용차도 파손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세 가구 10명의 이재민이 발생해 친척집 및 인근 원룸 등에 대피해 있는 상태입니다. 피해 현장을 둘러본 의원들은 해당 주택의 축대 붕괴 사고가 반복되지 않도록 꼼꼼하고 세밀하게 복구 공사를 마무리해 줄 것을 관계 공무원에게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이번 사고를 계기로 폭우 시 붕괴 위험이 높은 시설물에 대한 긴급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철저한 대비책을 강구해달라고 관계 공무원에게 말했습니다. 종로구의회는 구민과 지역사회를 먼저 생각하고 모두가 행복한 종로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종로구의회 소식지. 여름철 휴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물놀이 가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지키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구명조끼 착용. 둘째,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 셋째, 저온에서는 수영금지. 마지막으로 물놀이 사고 발생 시 119에 신속하게 연락. 이것들만 지키셔도 여름철 물놀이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겠죠. 종로의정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